소연이 편은 정말 좋았다.
진짜?
맞아.
뭐가 제일, 어떤 부분이 좋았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좋았고 일단
아, 소연 자체가 콘텐츠였죠.
아, 진짜? 음. 어,
소연이가 우리 청년부에 가지고 있는 그 마음이 너무 고스란히 잘 느껴졌어.
오,
아,
그냥 일단 저랑 소연이랑 관계가 없어서 그런 이야기를 나눌 기회도 없었고,
어, 음,
음,
그리고 소연이가 되게 이 공동체에 가지고 있는 그 애틋함?
음,
이런 것도 너무
음,
음,
느껴졌고, 그리고 수환이 인터뷰하면서도 제가 되게 감명 깊게 느꼈던 부분이랑 맞도록 소연이도 뭔가 자기가 가진 것들을 더 어떻게 하면 잘
음, 음, 맞아. 너무 재밌게 잘 봤어. 나눌 수 있을까?
음,
어,
그런 고민
음.
맞아.
포인트도 되게 감동받았고, 소연이 노래도 너무 좋았고 말하는 목소리, 노래하는 목소리 다 좋았고.
음, 음,
어, 맞아.
음, 음, 음,
그리고 어떻게 진짜 그렇게 되게 이렇게 적막한 데서 소연이 목소리만 이렇게 나는 것 같은 느낌?
음,
되게 집중하게 되는.
음, 음. 그때 되게 3층 중고등부실이 되게 적막했고, <laughs> 내가 얹었으면은 조금 오히려 더,
거기가 적막해봤자. 어.
방해가 됐어.
그치. <laughs> 그럴 수 있었겠다.
아니, 근데 너도 좀 편하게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음,
조금 너무 경직됐어.
음,
너의 말을 하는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너무 나 진행자 이게 너무 뚜렷한 것
진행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어,
같아.
어, 어.
맞아. 만들어진. 그렇다고 뭘 준비한 것도 아니면서?
<laughs> 어이가 없네. 간파를 잘해.
부담은 부담대로 느끼면서.
준비를 잘 안 해놓고. 부담 느꼈.
이거 그냥 피드백 방송으로 따로 올려도 될 것 같아.
나 안 해, 나 안 해. 그래? 더 격려해주고, 어?
아니야, 근데 우리 여지껏 많이 격려해줬잖아.
아니, 나는 이걸 계속했으면 좋겠는 그런 위해주는 마음.
격려해주고. 왜 그렇게 생각해, 넌?
아니, 이걸 잘 살리면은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좋은 컨텐츠가 될 것 같아.
그래, 언니가.
아, 또 진짜 소연 편도 좋았고, 희고쌤 편도 좋았고. 막 어떻게 보면 너의 이름보다 더 진솔하게 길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느낌.
그럼 또 그러면 또 너의 이름이랑 컨셉이 겹치지.
겹쳐도 상관없고 그냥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뭐.
우리는 약간 그 게스트를 파헤치는 느낌이라면 이거는 그냥 진짜
맞아.
음.
친구랑 대화하듯이.
음.
뭔가 되게 우리의 엔딩송만 생각해도 지금 엔딩송 가지고도 할 얘기가 되게 많을 수도 있잖아.
음. 음.
뭐 본회퍼 목사님 이야기라든지 막 그때 막 유하랑 같이 이렇게 오다가 걔가 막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음.
엔딩송이 왜 이렇게 길어졌냐.
음.
<laughs> 되게 긴 것 같다. 그 전 찬양은 더 짧게 불렀잖아.
하다가, 아, 후렴만 했으니까, 그때는.
근데 이제 되게 길게 부르니까 그런 얘기를 하길래 그냥 그 찬양이 <laughs> 본회퍼 목사님이 감옥에서 쓰신 그런 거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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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더니 막 유하가 엄청 놀라면서 되게 어떻게 감옥에서 그런 찬양이 나오지?
음.
막 이렇게 하더니 약간 그때부터 막 집에 갈 때 유하가 맨날 흥얼거리거든.
음.
<laughs>
<laughs> 선한 능력으로?
아니면 그런 곡 풀어주는 얘기도 재밌겠다.
어.
찬양이 얽힌 이야기들.
그런 것 같아. CCM 잘 들어?
음.
지인이는? 자주.
CCM이요?
응.
가끔 듣는데 그냥 그때도 이동하면서 듣거나 그리고 그럴 때는 지니 top 200 뭐 이런 거 <laughs> CCM.
나도 거의 안 듣거든, CCM. 며칠 전에 그 전도사님 차 타고 운전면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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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시켜주시는데 CCM 틀어놓으신 거야.
음.
근데 거기가 이제 파주 그쪽이니까 숲 느낌이 나는 거야.
음. 음.
그래서 너무 뭔가 수련회 온 것 같은 거야.
음.
밤에. <laughs> 밤에 막 밤공기에 막 그 CCM이 들리고, 선생님 수련회 온 것 같아요.
<laughs> 음. 좋았겠다. 음.
<laughs>
<laughs> 나는 이제 찬양팀 예배 인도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사실 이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없는 거야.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시간이. 다미가 이제 브라운워십 시작했을 때 그래서 브라운워십을 이제 혜리병이랑 같이 둘이 갔는데 두 손 들고라는 찬양을 하는데 두 손 들고 헛된 마음 버리고 나 주님만을 섬기 이 가사잖아. 그래서 그걸 부르는데 히리병이랑 나랑 둘 다 오해. 손 들고 막 손 들고 이렇게 오열하다가 헌금을 하라는 거야. 근데 히리병이 지갑에 10,000원짜리밖에 없었거든. 그래서 히리병 울면서 10,000원짜리밖에 없어. 그래서 <laughs> 10,000원 결국 냈어.
맞아냈어?
어.
나는 그게 더 웃겼는데 너네 둘이 이렇게 손을 히리비가 이렇게 하고 있다 그랬나?
어, 맞아 맞아.
근데 한빈이가 그 위에다 손을 잘못 올린 거야.
<laughs> 그래서 은혜 떨어지게 왜 그러냐고. <laughs> 은혜 깨지게.
은혜 깨지게 왜 그러냐고.
아씨 은혜 깨지게 막. 근데 그때 되게 되게 뜨겁게 찬양하고 예배했던 기억이 나는 것 같아. 뭔가 나도 이제 예배 인도하면서 내가 그런 예배를 드릴 수 있어야 되는데 사실 예배 인도에 집중하다 보니까 내가 예배에 집중하는 게 참 어려운 것 같더라고.
음.
나는 되게 내가 막 마음이 힘들 때 CCM을 듣는데
음.
그치.
되게 어렸을 때는 그런 믿음이라는 게 그냥 내가 믿어야 이 일이 일어난다 라고 막 생각을 하는 게 되게 많았던 것 같아.
음. 음.
되게 노력해야 되는 거. 그럴 때도 막 CCM 들으면 막 혼자 막 대성통곡을 하면서 <laughs> 듣는데 그거 알아?
음.
걸어오라
뭐죠? <laughs> 세대 차이인가요?
걸어오라
<laughs> 세대 차이다.
두려워 말고 막 그거 있잖아.
세대 차이다 이거.
바다를 걸어 내게 오라 그거 몰라?
잘 모르겠어. 제목이 뭐야?
뭔가 알듯 말 듯해요, 저는. 베드로 그건가?
베드로. 그래서 이제 걸어오라 계속 이런 찬양이었는데 막 그런 나의 어떤 상황과 나의 그 당시의 믿음에서는 그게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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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음.
요청인 것처럼 들리는 거야.
어, 어떻게 물 위를 걸어? 음, 음,
안 되잖아. 약간 이렇게 그러니까 뭔가 그걸 들으면서도 전혀 내 마음의 어떤 두려움이 가시지 않는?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요즘은 그 사이에 어떤 나의 어떤 믿음에 대한 그런 정의가 내 믿음이 커져가는 게 아니라 진짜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을 얼마나 크게 보느냐가 커져가는 거구나라는
음,
음.
생각이 들더라고. 내가 그때 이보열 전도사님인지 한 전도사님인지 모르겠는데 설교 시간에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 믿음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내가 다미가 반주를 하는데 이번 주일에 반주를 하러 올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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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 대해서 나는 다미가 늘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그것을 믿을 수 있다.
임별 전도사님의
음,
막 하나님에 대한 생각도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라는 걸 알고 늘 그렇게 해오셨기 때문에 이렇게 하실 거라는 거를 그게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이다라는 것들을 이제 알고 나니까 그냥 지금은 이제 그런 CCM을 들어도 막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이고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그런 생각이 드니까 되게 항상 위로가 되더라고.
음, 음, 음,
요즘 새 번역으로 책 읽으면 되게 와닿게 읽히더라고.
음, 그치, 음,
그래서 여기서 주님 강물이 소리를 지릅니다. 강물이 그 소리를 더욱 높이 지릅니다. 강물이 미친 듯이 날뛰며 소리를 높이 지릅니다. 라고 하는데 그 책에서 이 구절을 얘기를 한 거였는데 이게 시편이었거든.
음, 음,
우리의 어떤 삶에서 계속해서 그런 두려운 상황이나 폭풍 같은 상황들이 온다.
음, 음, 음,
그래서 그 다음 구절이 이제 큰 물소리보다 더 크시고 미친 듯이 날뛰는 물결보다 더 엄위하신 주님, 높이 계신 주님은 더욱 엄위하십니다. 이런 말이었어.
음, 음,
그래서 그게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이랑 배에 있을 때 그 풍랑이 너무 세가지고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웠잖아.
음, 음, 맞아.
너무 두려워하면서.
음,
근데 <clears throat> 그 예수님이 그 폭풍을 잠잠하라 라고 하시니까 그게 이제 풍랑이랑 다 잠잠해졌는데 그거를 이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어떤 그런 두려움의 풍랑과 폭풍 이거에 빗대어서 얘기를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있는 그 두려움을 잠재우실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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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이런 말씀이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되게 막 위로가 되고 너무 이거 시 같은 거야.
음. 위로됐어. 음,
시편이지만.
<laughs> 음, 음.
<laughs> 시편이 너무 멋있는 거야 이게. 그래가지고 뭔가 이런 비슷한 CCM이 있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스틸 같은.
<laughs> 스틸이잖아, 스틸. 음, 음.
맞아.
약간 그런 것도 있지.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그런 찬양. 음.
아무것도 이거?
주님은 나의 산성.
아, 옵스.
이거 하는데.
깜짝 놀랐네.
소연이를 불러와라.
산성.
소연.
주님은 나의 요새. 근데 참 이게 진짜 위로가 되는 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하면서 주님은 나의 산성이시지 이러면 그만한 또 이제 든든함? 국밥 같은 약간 그런 게 있잖아.
국밥이요?
각자의 든든함을 다를 수 있으니까요.
<laughs> 국밥 같은 든든한 어쨌든 뭔가 이제 그런 찬양이 주는 진짜 위로와 은혜가 있지.
저는 CCM 들으면 약간 우리 전에 엔딩송도 그렇고 이번 엔딩송도 그렇고 약간 뭔가 우리 하나 돼서 뭐 나가고 약간 저는 뭔가
전에 뭐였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너로부터 시작되리 우리부터 시작되리 막 그런 것도 그렇고 뭔가 우리가 뭔가를 해낼 수 있어 이런 메시지가 들은 거에 되게 더 마음이 울리는 것 같아요.
저는 물론 나와 하나님의 관계도 중요하지만 그게 진짜 뻗쳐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뻗쳐나갈 때 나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없으니까 같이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약간 그런 거 보면서 그런 거 들으면서 더 이렇게 파이팅 넘치게
음, 음, 음,
맞아.
일상으로 <laughs> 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엔딩송 부를 때 약간 그런 느낌들이 들 때가 있는 것 같아.
음,
약간 괜히 주변을 더 둘러보고
<laughs> 그래.
<laughs> 우리가 <laughs> 약간 이런
우리가 있어.
음.
<laughs> 나는 혼자가 아니야.
또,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고백이 있는 가사도 좋고, 뭔가 뭐 그런 것 나는 약간 좀 결단하고 그게 삶 속에서 이렇게 더 울림을 줄 수 있는 그런 거에.
음, 음. 공동체적으로 나아가는. 음, 음.
뭔가 사람들이 하나의 생각을 갖는다는 게 진짜 쉽지 않더라. 한 마음을 품고 한 번씩 이렇게 찬양 시간에 하다가 막 이렇게 사람들을 봐. 그러면은 되게
언니 되게 주변을 잘 둘러.
한 번씩 보면서 그래 내가 이 사람들과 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
음, 음,
그런 생각 들지 않아?
음, 음,
뭔가 이렇게 하나 되기 힘든 사람들이 뭐 한 하나님을 예배한다.
음,
다 사랑한다. 그 하나님을.
음,
약간 이런 거 생각하면 좋은 것 같아.
음. 그래. 앞에서 나는 인도를 하던 사람이다 보니까 진짜 뭔가 회중들이 전심으로 예배하는 모습이 이렇게 느껴지면은 뭔가 나도 더 뭔가 그런 것들이 풍성하게 느껴지는 것 같고 또 그러기 위해서는 또 찬양팀이 먼저 이렇게 전심으로 찬양하는 게 또 필요한 거고.
다들 그래도 그런 포인트들이 있구나, CCM.
음,
아, 내가 지금 예레미야 읽고 있는데 되게 우리가 신명기 읽고 있잖아.
음, 음, 음,
근데 그게 그냥 그대로 그 결과가 계속 나오는 것 같은 거야.
음, 음,
율법 말씀하셨는데
아, 저주.
그 저주가 계속 내려지고 있고, 아니 그냥 그 저주 내릴 거다. 계속 이런 심판에 대해.
저는 요즘은 좀 성경 되게 경전이라기보다는 그냥 이야기책 읽는 것처럼.
음, 음, 음,
그래서 막 에스더 읽다 보면은 이름 갑자기 기억 안 나.
음,
걔가 막 그 머리 썼다가 자기가 그 누구지?
하만?
음.
오.
하만이 자기가 누군가를 죽이려고 했던 것에 자기가 죽잖아요.
<laughs>
뭔가 괜히 고소하고 그냥 약간 그냥 이야기처럼 요즘은 그냥 그렇게 읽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
나는 역대상을 읽고 있는데 그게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렐, 뭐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 셈, 함과 야벳은 조상들이라 나 시험 보느라 외웠었던 게 있었어.
그런 거 외우니?
그래서
대박이다. 그걸 아직도 기억하고 있네.
그러게.
그러게 고3 때 외웠던 거긴 한데 아무튼.
머리는 참 좋은데.
<laughs> 아, 무슨 소리 입상했어 그래도.
아니, 그 좋은 머리를 지금 잘 활용하고 있는가를 돌아보라 이것이지.
그래서 어, 아,
<laughs>
그래서?
아무튼 그래가지고 누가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어쨌든 그래서.
어, 어.
계속 이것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전도사님, 아 제가 이거 요즘 이거 읽고 있는데 사실 그런 것들이 그 의미가 있고 그런 것들을 이렇게 적어서 뭔가 이게 그 연대를 잘 살펴보면 유익하다 그러시면서 그 무슨 SV?
ESV.
ESV인가? 그거를 <laughs> 한번 권유를 하시는 거야 나한테. <laughs> 그래서 아, 네 일단 가져가서 보고요.
안 봤지?
<laughs> 아직까지는.
나는 요즘 누가복음도 같이 읽고 있는데 그냥 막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
음, 음, 음,
설거지를 하다가.
음,
그래서 왜 이렇게 아픈 사람이 많아? 막 이런 생각이
음,
음.
드는 거야.
음,
막 근데 보통 우리가 막 그냥 조선시대 이런 걸 막 생각을 해봤어.
음,
아니면 그냥 이렇게 보통 마을 막 이런 걸 생각해봤는데 뭐 한두 명이나 뭐 이렇게는 있을 수 있지만 그렇게 우리가 자주 보지는 않았을 것 같은 거야.
음, 음, 음,
그러니까 막 예수님이 아픈 사람들을 막 고치다가 밤을 새기도 하고 막
음.
음,
이렇잖아.
얘기 들으면 생각났는데 예수님이 진짜 아픈 사람들만 찾아다녔기 때문에
음,
그럴 수도 있겠지.
그랬거나 아니면은 우리 지금 세상을 좀 생각해보면 육체는 아프지 않지만 마음과 정신 아픈 사람도 많잖아요.
맞아. 그래서 내가 그 모범 택시라고 다 그 사람이 그것이 알고 싶다 PD였대.
음,
그래서 그것이 알고 싶다에 나왔던 사회 이슈됐던 그 사건들을 그대로 다뤄.
드라마로
근데 거의 바뀐 게 없을 정도로. 그냥 이름만 바꿔. 그래서 근데 이제 그거를 막 약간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 영화처럼 복수를 하는 거야. 사적 복수. 그렇게 하면서 학교 폭력, 막 염전 노예 사건, 막 이런 위디스크 그런 것도 있고 하면서 막 그런 것들을 막 보는데 그냥 여기에서 구원자 역할을 하는 거잖아. 그런 상황에 놓인 사람들의 그런 걸 다 해결해주고 하는 그런 걸 보면서 그냥 예수님이 이 시대에 만약에 찾아왔다면 그렇게 아픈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었겠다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들고 이 시대에 뭔가 어떤 사람들 찾아가셨을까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내가 가끔 그런 캐릭터들을 보면 아, 진짜 저런 사람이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 주변에 저런 사람이 있었다면 뭔가 달라지지 않았을까 싶은 그런 분이시지 않았을까?
자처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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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이런 생각도 되게 들더라고.
음. 그런 삶을 보내가고 있어?
너무 진행병 있어.
아니 그냥 뭔가 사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뭔가 되게 배우고 묵상하고 다 그런 것들 좋은데 결국에는 진짜
아, 그 얘기를 나에게 하고 싶은 거야?
아니
훈수 두고 싶어서.
묵상하는 건 좋은데.
그래서 너의 행동이 얼마나 변화됐냐.
그게 어쨌든 중요한 거지. 우리가 그런 결과로서 또 가정을 입증하는 게 중요하니까.
물론 결국에는 우리가 그런 역할들을 해야 하겠지?
음,
라는 생각으로는 끝이 났는데 그냥 아, 이 시대에 예수님이 오셨더라도 정말 알아볼 수 있을 만큼 그런 모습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
음, 음,
정말 따뜻함과 선함, 그리고 뭔가 누군가의 그런 억울함을 함께 해주는 그런 사람이지 않을까?
선함.
약간 이런 생각이
나는 누나를 통해서 지인을 통해서 그런 것들 느껴.
아, 진짜.
<laughs> 왜 욕하려고 하신 것 같은데요? 방금은 다 들어가요?
진짜라, 진짜라 그랬어.
다 녹음 다 돼요 여기. <laughs>
그 눈총이라는 단어가 왜 여기서 나왔나요?
<laughs> 눈으로 총 쏘는 거.
<laughs> 저 그거 되게 찔렸어요.
응?
아, 진짜 웃기네.
어?
그 눈으로 욕한다고 하잖아요. <laughs> 나 잘하는데.
응?
그 팟캐스트 알려줬던 거 있잖아, 별별수다. 거기에서 그 사람들이 막 하도 회사에서 갑질하는 상사들이 많으니까 그 상사들이 그렇게 하면은 밑으로 총 쏜다고, 손가락으로. <laughs> 밑으로 이렇게 막 있는 힘껏 총을 쏘고 나면은 좀 마음이 시원해진다.
음.
언니 그거 저 디즈니에서 일할 때 모로코 친구가 소리 지르는 거 알려줬는데
음.
<laughs> 이렇게 노래를 부르래요.
음. 음.
거기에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서 그러면 사람들은 소리 지르는 거는 모르지만 너는 아니까 얼마나 속 시원하냐.
음. 음. 음.
근데 몇 번 해보니 진짜 속이 풀리는 거예요.
음.
딱 이렇게?
네, 이 소리로.
<laughs>
근데 나의 모든 에너지를 다 거기 화를 담아서. 근데 약간 효과가 있었어요. 그래서 걔가 가끔씩 노래 부르면 저 혼자 빵 터져요.
너무 재미나다.
아, 제 소리 지를 거 있네. 그래서 분량 다 뽑았어요?
음. 아니 이제 음.
요렇게 한번 사람들과 한번 요렇게 CCM 얘기를 가지고.
음.
그래서 분량 다 뽑았냐고요.
아니 이제 시작해야지.
빨리 해, 나 집에 갈 거야. <laughs> 나 가서 그거 해야 돼. 일해야 돼.
그냥 이렇게 한번 올려볼까? 편집해서.
아니, 자신 없으면 다시 얘기하고. 그냥 찝찝하게 그렇게 가지 말고 딱 있지. 너조차도 듣기 싫다며. 그렇게 슬픈 일이 어딨어.
아니야. 그때 당시 힘들 때.
그러니까.
<laughs> 나는 5번이
이것도 막 이러고 다 올라가. <laughs> 나조차도.
그냥 우리 얘기했던 거 그냥 우리가 자연스럽게 뭔가 다과회를 즐기면서
다음에
자연스럽게 얘기하는 컨셉으로 이번에 한번 올려볼게.
내가 한번 편집해볼까?
누나가? 보내줄게 카톡으로.
반색. 언니 근데 다음 주 월요일이에요. 이틀 남았어.
안 되면 뭐 네가 알아서 하고.
아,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하나님 앞에 선언해 빨리.
하나님 앞에 선언 함부로 하면 안 돼.
<laughs> 그러니까 그만한 각오로 해.
좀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서 그래요.
아 진짜?
그래, 이제 가보세요, 여러분들.
언니도 할 일을 하고.
왜요? 묵상하셔야 돼요?
이거 또 해야죠. 아, 이 면허가 너무 나의 삶을 흔들고 있어.
<laughs> 언니 근데 면허 뭐 집에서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하는데 얼마야?
15,000원이요.
15,000원이라뇨.
5만 원 아니야?
5만 원이야.
아까 15,000원이라지 않았어요?
아니야.
응.
기능도?
어. 거기다 지금 10만 원 썼어 지금 누나? 그거
얼마나 많은 돈을 주고 면허를 사게 될지.
<laughs> 갑자기 원래 갑자기 면허를 따야겠다는 생각을 왜 했어?
<laughs> 그걸 이제 다시 생각해보고 있어요, 요즘.
아!
<laughs>
언니 그래도
내가 왜 면허를 따려고 했을까?
시작했으면 일단 따. 시작했으면.
지금까지 한 게 아까우니까.